안녕하십니까? 통합기능의학을 전공하고 현재 노년기 성 건강 클리닉을 운영하고 있는 의학 박사 박지연입니다. 여러분, 만약 제가 지금 당장 여러분이 서랍 깊숙한 곳이나 지갑 속에 몰래 숨겨두고 드시는 그 독한 파란색 알약을 미련 없이 쓰레기통에 버리라고 말씀드린다면 저보고 미쳤다고 하시겠습니까? 하지만 저는 오늘 제 의사로서의 삼십 년 명예를 걸고 단언합니다. 여러분의 부엌 찬장 속에 무심코 방치되어 있는 이 가루 한 스푼이면 두통과 안면 홍조 같은 부작용 덩어리인 화학 약품 없이도 이십 대 시절의 무소의 같은 단단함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허무맹랑한 민간요법이 아니라 하버드 의대 연구진도 주목하고 있는 혈관 확장과 남성 호르몬 부스팅의 완벽한 과학적 결합입니다. 단돈 몇백 원으로 여러분의 남은 인생 오십 년의 밤을 송두리째 뒤바꿀 수 있는 기적의 레시피. 아내의 차가운 눈빛을 뜨거운 존경의 눈빛으로 바꿀 수 있는 유일한 비법이 지금 공개됩니다. 이 글을 끝까지 보신 분과 보지 않으신 분의 내일 아침 풍경은 천지 차이일 것이라 확신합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여러분의 건강하고 당당한 노후를 응원하는 마음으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지금 바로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제 진료실 문을 두드리는 수많은 중년 남성분들의 첫마디는 약속이나 한 듯 똑같습니다. 원장님, 새벽에 깨워본 지가 언젠지 기억도 안 납니다. 이제 남자로서는 끝난 것 같아 죽고 싶은 심정입니다. 겉으로는 성공한 사업가이자 존경받는 아버지로 살아가지만 정작 가장 내밀한 사생활에서는 고개를 들지 못하는 그 깊은 좌절감을 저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남자의 인생에서 자신감이 꺾인다는 것이 얼마나 큰 고통인지 말입니다. 쉰여덟 살의 박철민 가명님도 처음엔 그랬습니다. 유명한 로펌의 변호사로 남부러울 것 없는 삶을 사셨지만 저와의 첫 상담에서 그는 아이처럼 눈물을 쏟았습니다. 사회적인 지위도 쌓아온 부도 무너진 자존심 앞에서는 아무런 소용이 없었던 것입니다. 아내와 잠자리를 안 한 지 삼 년이 넘었습니다. 처음엔 피곤해서라고 핑계를 댔지만 사실은 자신이 없어서 피한 겁니다. 이제는 아내가 저를 남자가 아닌 그냥 하숙생으로 보는 것 같아요. 그 눈빛을 견디기가 너무 힘듭니다. 그는 이미 시중에서 구할 수 있는 좋다는 정력제는 다 드셔보셨고 비싼 호르몬 주사까지 맞아보셨지만 효과는 그때뿐, 오히려 내성만 생겨 더 깊은 수렁에 빠진 상태였습니다. 약물에 의존할수록 스스로의 능력은 퇴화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그분께 위험한 약물 처방전을 찢어버리고 대신 아주 간단한 모닝커피 루틴 하나를 처방해 드렸습니다. 화학적인 강제력이 아닌 몸의 근본적인 기능을 되살리는 자연치유 처방이었습니다. 그리고 정확히 열흘 뒤 박철민님은 진료실 문을 박차고 들어오시며 제 손을 덥석 잡으셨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십 년은 젊어 보이는 활기가 넘쳐 흐르고 있었습니다. 원장님, 이게 도대체 무슨 조화입니까? 오늘 아침 샤워하다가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이십 대 군대 시절 이후로 처음 보는 광경이었습니다. 텐트를 쳤다는 말로도 부족합니다. 이건 쇠기둥이었습니다. 어젯밤 아내가 제 등을 쓰다듬으며 당신 요즘 운동하냐고 묻더군요. 그 한마디가 저를 얼마나 행복하게 만들었는지 모릅니다. 도대체 그 평범한 커피 한 잔에 어떤 마법이 숨겨져 있었기에 의학적으로도 포기 상태였던 육십 대 남성의 몸을 단 열흘 만에 이토록 극적으로 변화시킨 걸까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공개할 비밀은 바로 트리플 시너지, triple synergy, 즉 세 가지 재료의 폭발적인 화학 반응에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더하기가 아니라 곱하기의 효과를 냅니다. 많은 분들이 커피를 단순히 잠을 깨는 각성제로만 알고 계십니다. 하지만 의학적인 관점에서 커피 속의 카페인은 우리 몸의 심장 박동 펌프를 가동하는 강력한 점화 플러그입니다. 카페인이 체내에 흡수되면 중추신경을 자극하여 심박수를 미세하게 높이고 혈액을 전신으로 쏘아 올릴 준비를 마칩니다. 엔진을 예열하고 시동을 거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엔진만 돌아간다고 차가 나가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엔진에서 뿜어져 나온 에너지가 바퀴까지 전달되려면 막힘없이 뚫린 도로가 필요합니다. 대부분의 발기부전 환자분들은 엔진은 멀쩡한데 피가 흘러야 할 도로, 즉 혈관이 노폐물로 꽉 막혀 있거나 좁아져 있는 것이 진짜 문제입니다. 이것을 해결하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심장에서 아무리 피를 뿜어대도 정작 피가 필요한 말초 신경과 해면체까지 도달하지 못하고 중간에서 증발해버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중년 남성들이 겪는 활력 저하의 근본 원인입니다. 이때 등장하는 첫 번째 기적의 가루, 바로 계피입니다. 여러분은 계피를 그저 수정과에 띄우거나 카푸치노 위에 뿌리는 향신료 정도로만 생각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계피는 고대 의서에서도 죽어가는 양기를 살리고 막힌 혈맥을 뚫는다 라고 기록되어 있을 만큼 강력한 천연혈관 확장제입니다. 과거 황제들도 즐겨 찾던 귀한 약재였습니다. 현대 약리학적으로 분석해봐도 계피에 함유된 폴리페놀과 신남알데하이드 성분은 혈관의 탄력성을 회복시키고 혈액 순환 속도를 비약적으로 높여줍니다. 특히 남성에게 계피가 중요한 이유는 하체 보일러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면 상체로만 열이 몰려 얼굴은 붉어지는데 정작 중요한 아랫배와 손발은 얼음장처럼 차가워지는 상열하한 샹레샤한 증상이 나타납니다. 하체가 차갑다는 것은 그곳으로 가는 혈관이 수축되어 피가 돌지 않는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피가 돌지 않는데 어떻게 힘을 쓸 수 있겠습니까? 따라서 따뜻한 성질을 가진 계피가 몸속에 들어가면 상체의 열을 아래로 끌어내리고 골반 주위의 미세 혈관들을 찜질하듯 이완시켜줍니다. 마치 꽁꽁 얼어붙은 수도관에 뜨거운 물을 부어 녹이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혈관이 열리니 커피가 쏘아 올린 혈액이 저항 없이 말초 끝까지, 그리고 해면체 깊숙한 곳까지 콸콸 쏟아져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자연스러운 발기의 시작입니다. 실제로 제 임상 데이터에 따르면 커피만 마셨을 때보다 계피를 반 티스푼 섞어 마셨을 때 음경 해면체로 유입되는 혈류량이 평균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습니다. 이것은 비아그라 같은 약물이 강제로 혈관을 확장시키는 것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약물은 억지로 문을 여는 것이라 두통이나 안압 상승 같은 부작용이 따르지만 계피는 몸을 따뜻하게 하여 스스로 문을 열게 만드는 자연의 섭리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길을 뚫고 피를 보냈다고 해서 모든 것이 해결될까요? 남자의 자존심을 결정짓는 것은 한 번의 발기가 아니라 그것을 얼마나 오래, 얼마나 단단하게 유지하느냐 하는 지구력입니다. 많은 분들이 서긴 서는데 금방 시들어버립니다 라고 호소하십니다. 이것은 피를 보내는 힘은 있지만 그 상태를 유지할 연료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때 필요한 두 번째 기적의 재료, 남자의 몸을 꺼지지 않는 용광로로 만드는 연료, 바로 생강입니다. 생강은 서양에서 진저 진저라고 불리며 정력의 상징으로 통합니다. 아라비안 나이트에는 생강을 신이 내린 정력제라고 묘사하고 있을 정도입니다. 그 비밀은 생강의 매운맛을 내는 진저롤과 쇼가올 성분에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단순히 몸을 드는 것을 넘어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의 생성을 직접적으로 자극하는 촉매제 역할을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남성 호르몬이 줄어들면 성욕 자체가 생기지 않고 매사에 의욕이 떨어지며 근육이 빠져나갑니다. 아무리 혈관이 튼튼해도 이 호르몬이라는 신호가 없으면 뇌는 발기 명령을 내리지 않습니다. 생강은 고환의 라이디히 세포를 자극하여 잠들어 있던 테스토스테론 공장을 다시 가동시킵니다. 멈춰있던 공장이 다시 돌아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라크 티크리트 대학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불임 남성들에게 생강을 꾸준히 섭취하게 했더니 정자의 수가 대폭 증가하고 혈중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십칠 퍼센트나 상승했다는 놀라운 보고가 있습니다. 즉, 생강은 단순한 혈액순환제를 넘어 천연 호르몬 부스터 역할을 수행하는 것입니다. 커피가 시동을 걸고 계피가 길을 뚫어준다면 생강은 그 길을 달릴 수 있는 고옥탄화 연료를 주입하는 셈입니다. 이 세 가지가 만났을 때 비로소 완벽한 삼각 불꽃 조합이 완성됩니다. 어느 하나라도 빠지면 그 효과는 반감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치료했던 박철민 님도 처음에는 반신반의하셨습니다.
원장님, 생강이랑 계피는 수정과 만들 때나 쓰는 거 아닙니까? 그걸 커피에 넣으면 맛이 이상하지 않을까요? 하지만 여러분, 맛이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생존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커피의 쌉쌀한 맛과 계피의 달콤한 향, 생강의 알싸함이 어우러지면 생각보다 훨씬 고급스럽고 풍미 있는 진저 시나몬 라떼가 탄생합니다. 스타벅스 같은 커피 전문점에서도 가을, 겨울 시즌 메뉴로 내놓을 만큼 맛의 궁합도 훌륭합니다. 건강을 챙기면서 맛까지 즐길 수 있는 일석이조의 방법인 것입니다. 박철민님은 이 커피를 매일 아침 공복에 한 잔씩 드셨고 중요한 관계가 있는 날에는 한 시간 전에 한 잔을 더 드셨다고 합니다. 그 결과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기적에 가까웠습니다. 원장님, 단순히 아랫도리만 서는 게 아닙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머리가 맑고 오후가 되어도 피곤하지가 않습니다. 온몸의 활기가 돈이 매사에 자신감이 생깁니다. 이것이 바로 자연 치유의 힘입니다. 특정 부위만 강제로 세우는 것이 아니라 몸 전체의 밸런스를 맞춰 넘치는 에너지가 자연스럽게 그곳으로 모이게 만드는 것. 그것이 진정한 건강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은 궁금하실 겁니다. 도대체 황금 비율은 어떻게 되는지, 가루를 써야 하는지, 생물을 써야 하는지, 그리고 혹시 부작용은 없는지 말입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여러분이 당장 내일 아침부터 부엌에서 실천하실 수 있도록 제가 수년간의 임상 실험을 통해 완성한 활력 커피, 황금 레시피와 섭취, 시 주의사항, 그리고 효과를 백 배 더 끌어올릴 수 있는 섭취 타이밍의 비밀까지 아주 상세하게 낱낱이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메모할 준비 되셨나요? 펜과 종이를 준비해 주십시오. 이제 여러분의 부엌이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비뇨기과로 변신할 시간입니다. 자, 펜과 메모지 준비되셨습니까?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이 비율은 단순한 요리 레시피가 아닙니다. 지난 십 년간 수천 명의 환자들에게 적용해보며 가장 부작용이 적으면서도 효능은 극대화할 수 있는 그야말로 임상 데이터가 만들어낸 남성 활력의 황금 비율입니다. 먼저 가장 기본이 되는 베이스인 커피부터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여기서 말씀드리는 커피는 설탕이나 프림이 잔뜩 들어간 믹스커피가 절대 아닙니다. 그런 첨가물들은 혈액을 끈적하게 만들어 오히려 혈관을 막는 주범이 됩니다. 혈관을 뚫으려다 오히려 시멘트를 붓는 꼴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필요한 것은 순수한 카페인과 항산화 성분인 클로로겐산이 살아있는 아메리카노 또는 블랙커피입니다.
원두를 직접 갈아 드셔도 좋고 시중에서 파는 블랙커피 스틱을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단, 카페인에 예민하신 분들은 디카페인 커피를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핵심 성분인 폴리페놀은 디카페인에도 충분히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첨가물이 없는 순수함입니다. 뜨거운 물 이백오십 밀리리터, 즉 일반적인 머그잔 한 잔 분량의 블랙커피를 준비하십시오. 여기에 첫 번째 마법의 가루인 계피를 넣습니다. 적정량은 티스푼으로 딱 절반, 약 이 그램에서 삼 그램 정도입니다. 욕심을 부려 너무 많이 넣게 되면 계피 특유의 매운맛 때문에 속이 쓰릴 수 있고 오히려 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전문가로서 팁을 하나 더 드리자면 시중에는 두 가지 종류의 계피가 있습니다. 하나는 수정과에 쓰이는 매운맛이 강한 카시아 계피이고 다른 하나는 서양에서 주로 쓰는 부드러운 실론 시나몬입니다. 약효, 즉 혈관 확장 효과만 놓고 보면 매운맛이 강한 카시아 계피가 더 강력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매일 드시기에는 간 독성 물질인 쿠마린 함량이 적은 실론 시나몬이 훨씬 안전하고 부드럽습니다. 가격이 조금 더 비싸더라도 내 몸을 위해 실론 시나몬 파우더를 구비하시길 권장합니다. 우리의 목표는 일회성 효과가 아니라 평생의 건강이니까요. 그 다음 두 번째 마법의 가루 생강을 넣을 차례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반드시 말린 생강 가루를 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생강은 생으로 먹을 때와 말려서 먹을 때의 성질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생강을 찌고 말리는 과정에서 매운맛을 내는 진저롤 성분이 쇼가올이라는 성분으로 변합니다. 이 쇼가올이야말로 몸의 심부천을 높이고 내장 지방을 태우며 혈류를 폭발시키는 핵심 성분이기 때문입니다. 생생강을 갈아 넣으면 위장만 자극할 뿐 우리가 원하는 혈관 펌핑 효과는 떨어집니다. 마트나 온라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생강 가루를 티스푼으로 삼분의 일 정도, 계피보다는 조금 적게 넣으십시오. 생강의 향이 너무 강하면 커피의 풍미를 해칠 수 있으니 처음에는 소량으로 시작해 점차 늘려가는 것이 좋습니다. 입맛에 맞아야 꾸준히 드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블랙커피에 계피 반 티스푼, 생강 가루 삼분의 일 티스푼이 들어갔습니다. 이것을 잘 저어주면 기본적인 활력 커피가 완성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비밀의 히든카드 두 가지가 더 남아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추가하는 순간 이 커피는 단순한 건강차를 넘어 웬만한 보약보다 강력한 천연 정력제로 변모합니다. 첫 번째 히든카드는 바로 꿀입니다. 단 거 먹지 말라면서 웬 꿀이냐 라고 반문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천연 벌꿀은 정제된 설탕과는 차원이 다른 에너지원입니다.
꿀에 들어있는 포도당은 체내 흡수 속도가 빨라 즉각적인 에너지 boosting 효과를 줍니다. 특히 꿀에는 비타민 비, 비군과 미네랄, 그리고 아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정자 생성을 돕고 피로를 회복시키는 데 탁월합니다. 지친 몸을 깨우는 최고의 연료인 셈입니다. 또한 꿀의 부드러운 단맛은 계피와 생강의 알싸한 맛을 중화시켜 목 넘김을 좋게 하고 위벽을 보호하는 역할까지 합니다. 뜨거운 커피에 꿀 한 스푼을 크게 떠서 녹여 드십시오. 단, 꿀의 좋은 효소들이 파괴되지 않도록 펄펄 끓는 물보다는 한 김식은 칠십 도 정도의 온도에서 섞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그리고 대망의 두 번째 히든카드. 이것은 정말 아는 사람만 아는 비법입니다. 바로 마카 가루입니다. 마카는 페루의 안데스 산맥에서 자라는 뿌리 식물로 고대 잉카 전사들이 전쟁에 나가기 전 체력을 증진시키기 위해 먹었던 안데스의 산삼입니다. 미국 나사, 나사에서 우주인들의 식량으로 채택할 만큼 영양학적으로 완벽한 이 식물에는 남성 기능의 핵심인 아르기닌과 아연, 철분이 믿기 힘들 정도로 고농축되어 있습니다. 특히 마카는 호르몬의 균형을 잡아주는 어댑토젠 역할을 하여 스트레스로 인해 교란된 내분비계를 정상화시키고 성욕을 자연스럽게 끌어올려줍니다. 커피에 마카 가루를 한 티스푼 추가해 보십시오. 맛은 미숫가루처럼 고소하여 커피와 아주 잘 어울립니다. 맛과 영양을 동시에 잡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이렇게 커피, 계피, 생강, 꿀, 그리고 마카까지 이 다섯 가지 재료가 한 잔에 담기는 순간 그것은 더 이상 커피가 아닙니다. 남자의 몸을 깨우는 생명수이자 강력한 연료입니다. 그렇다면 이 기적의 커피를 언제 마셔야 가장 효과가 좋을까요? 타이밍이 생명입니다. 가장 추천하는 시간은 아침 공복 혹은 아침 식사 직후입니다. 우리 몸의 코르티솔 호르몬은 기상 직후에 가장 활발하게 분비되어 몸을 깨우는데, 이때 이 커피가 들어가면 신진대사의 부스터 역할을 하여 하루 종일 지치지 않는 활력을 유지해줍니다. 하지만 만약 여러분이 오늘 밤 아내와의 특별한 시간을 계획하고 있다면 전략을 바꿔야 합니다. 관계를 갖기 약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전 이 커피를 따뜻하게 한 잔 드십시오. 카페인과 계피, 생강의 성분이 체내에 흡수되어 혈중 농도가 최고조에 달하는 시간이 섭취 후 약 한 시간 뒤이기 때문입니다. 이 타이밍을 맞추면 전희가 시작될 무렵 심장이 기분 좋게 두근거리고 아랫배가 따뜻해지며 말초 신경이 예민하게 살아나는 것을 실시간으로 느끼게 될 것입니다. 평소라면 피곤해서 귀찮았을 스킨십이 그날따라 짜릿하게 느껴지고 머릿속에서 성적 상상력이 샘솟는 경험, 이것은 약물이 주는 강제적인 발기와는 질적으로 다른 내 몸 안의 본능이 깨어나는 감각입니다. 실제로 쉰다섯 살의 한 환자분은 이 레시피를 사랑의 묘약이라고 부르시더군요. 원장님, 예전에는 의무감으로 했다면 이제는 제가 먼저 아내에게 신호를 보냅니다. 커피를 타서 아내에게도 한 잔 건네주면 아내가 웃으면서 알아듣습니다. 오늘 밤이구나 하고요. 이분처럼 이 커피는 부부가 함께 마셨을 때 더욱 좋습니다. 계피와 생강, 꿀과 마카는 여성의 냉증을 개선하고 생리통을 완화하며 갱년기로 인해 메말라가는 여성의 몸을 촉촉하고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효과도 탁월하기 때문입니다. 남편은 힘이 넘치고 아내는 몸이 따뜻해지니 그날 밤의 궁합이 좋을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서로의 건강을 챙겨주며 사랑도 깊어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명약이라도 주의해야 할 점은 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백 퍼센트 맞는 만병통치약은 없으니까요. 우선 평소 위장이 약해 속 쓰림이 잦거나 위궤양이 있으신 분들은 공복 섭취를 피하고 반드시 식후에 드셔야 합니다. 계피와 생강이 위산 분비를 촉진하여 속을 쓰리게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열이 많은 체질, 즉 평소에 얼굴이 자주 붉어지고 더위를 못 참는 분들은 생강과 계피의 양을 절반으로 줄여서 시작하십시오. 몸에 열을 내는 성분들이 과도하게 들어가면 두통이나 불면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내 몸의 반응을 살피며 농도를 조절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만약 현재 고혈압 약이나 당뇨약을 복용 중이시라면 주치의와 상담을 하거나 약 복용 시간과 두 시간 정도 간격을 두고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특정 성분이 약물의 대사 속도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은 남성 활력의 비밀 레시피를 모두 전수받으셨습니다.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이 재료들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열쇠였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여러분의 실천뿐입니다. 에이, 설마 커피 한 잔으로 뭐가 달라지겠어? 라고 의심하며 창을 닫으실 건가요? 아니면 믿져야 본전이니 내일 아침 당장 시작해보자 라고 결심하실 건가요? 그 작은 선택의 차이가 일주일 뒤, 한 달 뒤의 아침 풍경을, 그리고 아내의 표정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박철민 님이 그랬고 수많은 환자분들이 그랬듯이 말입니다. 그분들이 찾은 것은 단순한 발기력이 아니었습니다. 나도 아직 살아있다는 남자의 존엄성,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을 만족시켜줄 수 있다는 행복감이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파트에서는 이 기적의 커피 요법과 함께 병행했을 때 효과를 열 배, 아니 백 배 더 폭발시킬 수 있는 아주 사소하지만 결정적인 생활습관 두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먹는 것만으로는 채워지지 않는 이 퍼센트를 채워줄 침대 위에서의 실전 꿀팁까지 포함해서 말이죠.
여러분의 완벽한 부활을 위한 마지막 퍼즐 조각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우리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내 몸을 깨우는 연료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최고급 휘발유를 넣어도 자동차의 엔진이 녹슬어 있고 바퀴가 펑크나 있다면 그 차는 달릴 수 없습니다. 이제 그 연료를 태워 폭발적인 추진력을 만들어낼 엔진 관리법, 즉 생활 속의 작은 습관 두 가지를 더해 활용점정을 찍을 시간입니다. 첫 번째 습관은 바로 커피를 마신 직후 오 분간의 와이드 스쿼트입니다. 일반적인 스쿼트보다 다리를 어깨 너비의 두 배로 넓게 벌리고 하는 와이드 스쿼트는 허벅지 안쪽 내전근과 골반 기저근을 직접적으로 자극하는 최고의 남성 운동입니다. 우리가 마신 계피와 생강커피가 혈관을 열고 혈액을 펌핑하기 시작할 때 하체 근육을 수축시켜 그 혈액을 골반 깊숙한 곳으로 강력하게 빨아들여야 합니다. 펌프질을 해주는 것이죠. 많은 분들이 운동할 시간이 없다고 핑계를 대지만 아침에 커피 물이 끓는 동안 혹은 커피를 마시고 뉴스를 보는 그 짧은 틈을 이용하면 됩니다. 거창한 운동복도 필요 없습니다. 허벅지는 우리 몸에서 가장 큰 근육이자 남성 호르몬을 저장하는 탱크와도 같습니다. 이 탱크를 자극하면 커피의 약효 성분이 근육을 타고 전신으로, 특히 생식기 주변으로 쏠리게 됩니다. 단 십 회라도 좋습니다. 다리를 넓게 벌리고 앉았다 일어나는 그 단순한 동작이 혈류의 방향을 결정짓습니다. 커피로 시동을 걸고 스쿼트로 가속 페달을 밟는 것입니다. 일주일만 병행해 보시면 아침에 바지를 입을 때 허벅지가 단단하게 차오르는 느낌과 함께 아랫도리의 묵직함이 달라지는 것을 확실하게 체감하실 겁니다. 두 번째 습관은 온도 조절의 미학입니다. 앞서 계피와 생강으로 몸을 따뜻하게 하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역설적인 비밀이 하나 있습니다. 몸통과 손발은 따뜻해야 하지만 남성의 생명 공장인 고환만큼은 반드시 차갑게 유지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두한종결 토한주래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머리는 차갑게, 발은 따뜻하게 하라는 뜻이죠. 남성 건강 버전으로 바꾸면 보결낭한, 후레, 낭한, 즉 배는 뜨겁게 하되 고환 주머니는 차갑게 해야 합니다. 고환은 천보다 이 도에서 삼 도 정도 낮을 때 최상의 기능을 발휘하여 정자와 테스토스테론을 왕성하게 생산해냅니다. 온도가 높아지면 공장의 가동이 멈추게 됩니다. 따라서 아침에 뜨거운 활력 커피를 드셔서 천을 높인 뒤 샤워를 하실 때는 마지막에 반드시 시원한 물로 하체를 헹궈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것만으로도 탄력이 생깁니다. 혹은 잠들기 전 통풍이 잘 되는 헐렁한 속옷을 입거나 아예 입지 않고 주무시는 것도 훌륭한 방법입니다. 꽉 끼는 속옷은 최악의 적입니다. 뜨거운 열정과 차가운 냉철함이 공존할 때 남성의 기능은 극대화됩니다.
커피로 혈관을 뚫고 생활 습관으로 엔진을 식혀주는 이 절묘한 밸런스야말로 고수들만이 아는 비법입니다. 사우나를 너무 자주 하거나 뜨거운 물에 오랫동안 하반신을 담그는 것은 남성 호르몬 공장의 가동을 멈추게 하는 자살 행위와도 같으니 각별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침대 위에서의 팁을 하나 드리자면 바로 기다림의 미학입니다. 활력 커피를 마시고 힘이 생겼다고 해서 급하게 서두르지 마십시오. 약물에 의존했을 때는 약효가 떨어질까봐 조급한 마음으로 관계를 가졌다면 이제는 내 몸이 스스로 만들어낸 건강한 에너지임을 믿고 여유를 가지셔야 합니다. 여성의 몸이 열리는 데는 남성보다 훨씬 긴 시간이 필요합니다. 당신이 되찾은 그 단단한 힘으로 아내를 부드럽게 안아주고 충분한 전희를 즐기십시오. 심리적인 안정감과 자신감은 물리적인 발기력을 더욱 강화시키는 선순환의 고리를 만듭니다. 오늘 좀 달라졌어 라고 굳이 말하지 않아도 당신의 여유로운 태도와 뜨거운 천에서 아내는 이미 당신의 변화를 감지할 것입니다. 이제 우리의 긴 여정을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커피, 계피, 생강, 꿀, 마카, 그리고 스쿼트와 온도 조절, 이 모든 것은 멀리 있는 파랑새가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의 집 부엌과 침실에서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돈을 들이지 않고도 병원을 가지 않고도 내 몸을 스스로 치유하고 일으켜 세울 수 있는 힘이 여러분 안에 이미 잠재되어 있습니다. 저는 그 잠재력을 깨우는 스위치를 알려드렸을 뿐입니다. 저는 지난 삼십 년간 수많은 환자들이 이 단순한 진리를 통해 삶을 회복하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박사님, 다시 태어난 기분입니다. 라는 그 감격스러운 고백이 이제 여러분의 것이 될 차례입니다. 나이가 드는 것은 쇠퇴하는 것이 아니라 무르익어 가는 것입니다. 중년의 중후한 매력에 이십 대 못지않은 활력이 더해진다면 여러분은 그 누구보다 섹시하고 멋진 남성이 될 수 있습니다. 아내의 눈을 피하지 마십시오. 당당하게 마주보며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는 그 힘을 되찾으십시오. 오늘의 이 글이 여러분의 인생 이막을 여는 희망의 불씨가 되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혹시 주변에 말 못할 고민으로 힘들어하는 친구나 동료가 있다면 이 글을 조용히 공유해 주십시오. 백마디 위로보다 이 하나의 레시피가 그분의 자존심을 살리는 귀한 선물이 될 것입니다. 저 박지연 박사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를 위해 의학적 근거에 기반한 가장 확실하고 실질적인 정보들로 여러분 곁을 지키겠습니다. 여러분이 포기하지 않는 한 남자의 인생의 끝이란 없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응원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실천 후기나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제가 틈나는 대로 소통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변화된 이야기를 듣는 것이 저에게는 가장 큰 기쁨입니다. 당신의 오늘 밤이 어제보다 더 뜨겁고 행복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건강 멘토 의학 박사 박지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